지금 여기 식에서 이 integral 적분 변수는 t야, t. t죠? 여기에 x가 낑겨 있죠, 이렇게. 낑겨 있을 때 숫자라고 이 전체를 치환하면 될까, 안 될까? 이걸 a라고 하면 이게 안 된다? 왜냐면 얘를 빼줘야 돼요. 왜냐면 아까 우리가 한 거는 다 그냥 t밖에 없었잖아. 그치? 근데 얘는 그 가운데 x가 낑겨 있으면 얘는 치환이 먼저가 아니고 정리를 부터 하셔야 돼요. 어떻게 이거? 이 정리하면 요 놈이 integral 되고 빵 일까지고요. 넣어봐 이거. 그러면 봐봐. 이거 이엑스는 상수지. 이거 f t dt가 되고 빼기에서 integral 사 빠지고 영부터 일까지고 이렇게 f t dt 이렇게 되는 거 인정해요? 어? 그래서 얘를 꺼내줘야지만 된다고 x를. 맞아? 그러면 봐봐. 여기에다가 삼 엑스 제곱이 있는 거니까 이제는 얘 혼자 t만 남았죠? 그러면 이 값을 얘, 얘를요 아까처럼 그냥 a라고 하면 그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겨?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삼 엑스의 제곱되고 플러스 이에이엑스고 빼기 사에이가 되는 거 맞지? 이렇게 빼줘야 돼요. 언제? 변수가 t인데 x가 낑겨 있을 때 이때. 어? 그냥 치환하면 안 돼요? 치환하면 안 돼요? 맞아? 네. 그러면 요거 있고 요게 이거 구해놨으니까 이제 a 값만 구하면 되죠. 그러면 a를 구하러 가. 구하러 가면 a 값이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니까 여기다 t만 집어넣어. 집어넣으면 얘가 삼 티 제곱 더하기 이에이티고 빼기 사에서 요렇게 디티가 a가 되는 거 맞죠? 따라와요? 안 어려워? 괜찮아? 그쵸? 그러면 해보게 되고. 해보면 이거 얼마? 지금 t의 삼 제곱이고 에이티 제곱이고 마이너스 사 에이티 되는데 여기다가 일만 집어넣으면 이게 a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이거 a가 얼마냐면 일 a고 빼기 사이니까 이거 얼마? 빼기 삼 에이가 되는 거지. 넘기면 사 에이니까 a 값은 그냥 얼마? 사분의 일 이렇게 돼갖고 이 사분의 일 구했으면 그죠? 그러면은 그냥 집어넣어서 f는 구하면 되는 거 맞나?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되죠. 여기다가. 돼요? 언제 조심해? 변수가 뭔데? 변수가 dt, t인데 x가 낑겨 있을 때만 정리하고 치환하셔야 돼요. 왠지는 알겠죠? 감사합니다. 오! 그러면 봐봐. 그러면